네, 안녕하세요. 곤지암 OK부동산의 안영진 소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그 나오면서 보니까 미세먼지가 매우 나쁨이더라고요. 어, 나오실 때 황사 마스크, 어, 케이에프 팔십 이상 마스크 꼭 하나씩은 챙기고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어, 설명해 드릴 것은 창고예요. 약 백이십 평 정도의 창고인데 여기 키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층고가 되게 높다는 거예요. 약 십이 미터의 층고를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사십 피트의 트레일러가, 어, 진입 및 회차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 이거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은, 어, 첫 번째로는 그 이런 백이십 평 정도의 창고에서 이렇게 십이 미터 정도의 높은 층고와 사십 피트 트레일러가 진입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창고 물류를 하시는데 한 백이십 평 정도면은 충분한데, 어, 층고가 높아야 된다, 사십 피트가 들어와야 된다, 이런 분들에게, 어, 집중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딱 보시기에도 층고가 좀 높아 보이시죠? 어, 저희가, 어, 보통 말하는 층고는, 어, 공부상 층고를 말합니다. 아까 십이 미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이시면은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서 지금 요렇게 있는 용마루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보통 십이 미터라고 하는 거고요. 아, 뭐 실제로 쓰시는 분들은 실효층고라고 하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처마, 아, 요쪽을 갖다가 실효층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공부상으로는 십이 미터라고 볼 수 있지만 실효층고로는 제가 보니까 약 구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에, 참고하시길 바라고, 어, 한번 안에를 내부를 한번 돌려서 천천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다시 바깥으로 나와서 도로를 보고 있습니다. 아까 사십 피트 트레일러가 가능하다고 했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저쪽에서 들어오는 입구 일 번입니다. 이쪽으로도 사십 피트 트레일러가 들어와요. 여기가 단지가 한 이십여 개 정도의 공장이나 창고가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서도 트레일러가 들어오셔야만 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지금 이쪽으로 길이 이어져 있습니다. 아, 도로의 간격은 약 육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쪽으로 해서도 차량이, 어, 막히지 않고 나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사십 피트 트레일러가, 어, 진입 및 회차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더군다나, 어, 이 본 창고의 경우에는, 어, 어, 들어오는 초입에 있기 때문에 차를 어, 입차 및 그 회차하기가 더 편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한번 어, 저희가 말씀드린 키포인트 두 가지, 높은 층고하고 그 다음에 사십 피트 트레일러가 진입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